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하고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샬롬, 오늘 아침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변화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변화산 사건 천천히 살펴보면서 하나님 말씀 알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변화산 사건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겪은 사건과 굉장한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이 짧은 구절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변화산 사건과 겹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엿새라는 단어가 똑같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구름이 등장하고요. 똑같이 모세가 등장하네요. 그리고 똑같이 공간적 배경이 산입니다. 그리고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 근데 구름 속에서 또 들리는 소리가 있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사하게 등장을 하고요. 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모세가 이렇게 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뵙고 내려올 때 얼굴에서 광채가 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고 굉장히 백성들이 두려워했죠. 마찬가지로 오늘 이뤄진 일을 보고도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또 모세가 이렇게 산에 올라갈 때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를 동행자로 데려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칠십 인의 장로도 같이 가긴 했지만 이렇게 세 명의 어떤 자기의 후계자들을 데리고 갔는데 예수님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라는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간 모습도 굉장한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엘리야와 예수님과에도 굉장한 유사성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예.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한 인물이죠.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죽음을 맛보긴 하셨지만 죽음을 이기시고 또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장면들이 굉장히 예수님과 연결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실은 엘리야가 더 연결성이 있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지요. 그런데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엘리사가 똑같은 지역에서 똑같은 사역을 하듯이 세례 요한이 잡히자마자 예수님이 그 뒤를 이어서 똑같은 지역에서 똑같은 사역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엘리야가 이렇게 예수님과 연결고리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제 신약 성경에서 이제 구약 성경을 가리켜서 어떻게 지칭을 하냐면 주로 두 가지로 말을 하는데 모세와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율법과 선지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고 엘리야는 주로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엘리야가 선지자를 대표하는 것은 이 당시 문서들을 보면 이 엘리야가 굉장히 종말론적인 선지자를 대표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 모세와 엘리야, 이게 구약 성경을 대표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두 인물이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이 구약 성경이 예수님의 정체와 예수님의 사역을 완전히 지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모세와 엘리야는 하나님의 현현 가운데, 영광 가운데서 하나님과 대화를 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현현이 있는 이 특수한 상황이 있는데요. 그 상황이 지금 변화산 위에 펼쳐졌죠. 근데 이 변화산 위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대화를 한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정체는 과연 누구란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지요. 그래서 이 사건을 딱 바라볼 때, 아, 예수님의 정체가 하나님이구나 라는 걸 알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구름 속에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어떤 소리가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음성은요, 벌써 마가복음에서 한번 들려진 적이 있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들려졌습니다. 그런데 문법적으로 살펴보면 이 음성은 예수님께만 들려졌다는 것이 사실 굉장히 명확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겐 들리지 않고 예수님께만 들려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음성은요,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한 세 명의 제자들에게 들렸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그 세 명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가 하는 소리를 들으라 라고까지 명확하게 지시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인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제자들은 이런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정체를 전혀 알지 못하고 또 벌어진 일들이 의미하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너희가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도 서로 물어봅니다. 깨닫지 못했거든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이 무엇일까? 그런데 사실 이 예수님께 모형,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됐다고 했잖아요. 이 변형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모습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미리 본 거죠. 그런데도 예수님이 부활을 얘기하면서 내가 부활한 이후에만 너희가 이것을 이야기해라. 가서 전해라. 근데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하죠. 아마 예수님이 부활한 모습을 직접 목격한 후에야 아마 이 변화산 사건이 의미하는 것을 제자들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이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 마지막으로 남아있는데요. 제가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 묻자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엘리야가 간 길을 엘리사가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갔던 길을 예수님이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그 길을 제자들도 갈 것입니다. 사실 마가복음에는 이런 힌트들이 정해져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런 그 뉘앙스를 품고 있는 거죠. 제자들을 부르실 때 이게 즉 뭐냐면 세례 요한이 잡힌 게 너희가 가야 할 길이야 라는 것을 힌트를 주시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시는 거죠. 인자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할 것이다. 그리고 엘리야가 이미 왔는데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다. 그런데 그 뒤이어서 나타나는 그런 마가복음의 모습들을 보면 제자들은 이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서로 다투고 싸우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의 정체가 누군지, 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당할 고난이 무엇인지, 이런 마가복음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주제들이 이 한 사건에 완전히 함축적으로 녹아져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이런 사건을 직접 경험하고도 제자들은 이 모든 사실에 대해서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이 사건을 단편적으로 겪었지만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손에 쥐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매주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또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아침 묵상도 또 듣고 계시죠. 저도 이렇게 아침 묵상도 찍고 또 부서 설교도 준비하고 수요 설교, 주일 설교 이렇게 준비하면서 늘 말씀 연구하지만 깨달음과 변화가 없는 저의 모습을 볼 때, 아, 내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과 똑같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 모든 것들을 다시 다 풀어주시니까 그 모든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자 정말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들과 말씀이 임하는 것을 다 깨닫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어쩌면 우리는 변화산 사건과 같은 놀라운 환상이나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지만 어떤 기적보다도 큰 모세와 선지자라는 구약성경, 그리고 예수님과 사도들이라는 신약성경을 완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잘 풀어서 해설하는 우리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의 목격자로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듣고 이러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쩌면 제자들보다도 훨씬 비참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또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서 정말로 예수의 부활을 목격한 것과 같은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도고기도 제목은 총회와 기관들이 말씀대로 운영되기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전국 총회와 임원회를 위하여, 둘째로 총회 산하 노회들과 기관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또 오늘 말씀 가운데 받은 은혜를 가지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교회와 이웃을 위하여서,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